안녕하세요. 성호입니다. 오늘은 힘찬 변화, 자랑스러운 강동구를 찾아가 보았는데요. 첫 번째 장소로 강풀만화거리는 천호역에서 가까운 골목에 위치해 있는데요. 마을 곳곳에 그려진 벽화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. 강풀만화거리에는 웹툰 바보의 주인공인 승룡이네 집도 있었습니다. 안내판도 있고 바닥에는 화살표가 있어 길을 잃어버릴 염려는 없었습니다. 암사동 선사주거지 유적은 지금으로부터 약 육천여 년 전에 우리의 조상인 신석기 시대의 사람들이 살았던 집터 유적이 있는 장소라고 하는데요. 지금까지 우리나라에서 밝혀진 신석기 시대의 최대 집단 취락지라고 합니다. 산책을 하며 움집도 볼 수 있고 청솔모도 볼 수 있었습니다. 암사동 선사유적 박물관은 서울 암사동 유적지 내부에 있었는데요. 선사시대의 주거지와 생활상, 다양한 유물들이 있었습니다. 특히 모형으로 제작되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되어 있었습니다. 여러분도 아이들과 함께 강동구로 나들이 여행을 떠나보시는 것은 어떨까요?